북한이 엿새 만에 또다시 단거리 탄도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오늘 오전 다섯 시 육 분과 다섯 시 이십칠 분쯤 원산 갈마 일대에서 동북상 해상으로 단거리 탄도미사일 두 발을 발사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청와대는 오늘 정의용 국가안보실장 주재로 국가안전보장회의 긴급상임위원회를 소집했습니다. 청와대 고민정 대변인은 브리핑에서 오늘 열한 시에 NSC 긴급상임위원회가 열린다며 북한의 미사일 발사, 현재 안보 상황과 관련해 논의가 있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미사일의 정확한 재원 같은 것들은 한국과 미국 정보당국 간 분석 중에 있는 상황이라며 관련 동향을 감시하고 대비 태세를 하면서 군에서 조치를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